네, 여러분들. 이번에 이제 여러분들이 알려드릴 내용은 어떻게 보면 가장 흔한 거죠. 그래서 강의로 이걸 <laughs> 만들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던, 항상 우리가 이제 강의를 만드는 게 중요한 문제도 있고 뭐 어려운 문제도 있고, 근데 이제 평상시에 좀 많이 하는 거는 안 해, 저도 바쁘니까요. 네, <laughs> 근데 네. 근데 뭐 또 이제 좀 기본적으로 자주 하던 것들도 또 이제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그쵸? 합시다. 자, 화면에서 보시듯이, 네, 어디서가 많이 보시던 거죠. 문제집 피면 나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네, 보시면, 네, 1대1 대응에 대한 얘기예요. 이 수학하 배울 때 굉장히 자주 하는 얘기죠. 1대1 대응 뭐 이런 거, 그쵸? 1대1 대응. 근데 1대1 대응하면 아니다. 일단 답부터 항상 먼저 좀 빨리 뽑아 드릴게요. 답은 그냥 아주 쉽습니다. 지금 정의역의 x의 값이 k보다 작거나 같다고 돼 있죠? 자, 요 fx 요 식에, 이 함수식에 k를 넣어요. 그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4k 플러스 4가 되죠? 이 값이, 네, k가 나와야 돼요. 그냥 k 넣어. 아, 내일 시험이다. 그냥 k 넣어서 k 나오면 돼. 뭐예요? 아이, 진짜야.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네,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4가 돼서 일단은 2차, k에 대한 2차 방정식이니까 k가 두 개 나오죠? 마이너스 1 또는 4가 나와요. 그럼 둘 중에 뭐가 답이에요? 뭐 보기 중에 답이 1번밖에 없으니까 그게 아니라, 네, 이 중에 요거 꼭지점 있죠? 습관적으로 요걸 하시기 전에도 이렇게 하시긴 하잖아요. 이렇게 완전 제곱식 이렇게 해보셔서 또 뭐 그림까지 그리시는 분이 있기도 한데 어쨌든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그렇죠? 지금 이 x가, 그렇죠? 2라고 돼 있잖아요. 그렇죠? 위로 볼록이면서 대칭축 x가 2죠. 그거보다 작은 거, 네, 작은 거 마이너스 1, 네, 답이 1번 이렇게 체크하는 거예요. 답만 낼 때는. 뭐, 왜요? 뭐. 자, 그러니까 이 문제는 답을 일단 내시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죠. 답은 어쨌든 빨리 내는 게 중요하겠죠. <laughs> 천천히 내는 게 중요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왜 이 문제의 포인트는 어디 있느냐? 여러분들이 이 1대1 대응이라는 이 얘기에 대해 얼마만큼 진지하게 잘 생각하고 있느냐, 혹은 요거 이 문제의 포인트는 요 빨간색 형광펜 칠했죠. X에서 X로의 함수.
자, 보세요. 자, 지금 x에서 x랑 그럼 정의역하고 이렇게 그려보면, 그쵸? 정의역의 집합. 그 다음에 공역도 또 x란 얘기죠? 이런 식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이런 거 다 아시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릴 수 있잖아. 이때, 그죠? 이런 식으로, 그죠? x에서 x로의 함수야. 그죠? 이렇게 대응을 시키겠다는 얘기죠. 함수를. 근데 이때 보세요. 자, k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이 정의역의 원소 중에 제일 큰 애가 k죠. 그 다음엔 이게 뭐 정수 자연수는 아니니까 뭐 이렇게 우리 써볼 수는 없지만 이렇게 쭉 값이 있었을 거예요. 무수히 많이. 근데 이제 공역, 이게 공역이죠. 네, 정의역과 공역이 같잖아. 얘도 k부터 시작을 해서 쭉 갔을 거예요. 그쵸? 네, 근데요, 선생님. 아니, 1대1 대응이니까, 아니, 지금 제가 계산한 건 뭐예요? K를 넣으면 K가 나와야 된다고 지금 주장을 한 거죠, 제가. 그쵸? 선생님, K를 넣었는데, K 말고 다른 값이 돼도, 그쵸? 다른 값이어도, 이게 뭐 K 말고 다른 어떤 값에 대응해도 1대1 될 수 있잖아요. 자, 1대1 하면 떠오르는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보시는 거죠. 1대1 하면 뭐가 떠올라요? 자, 각자 얘기해봐요. 혼자 얘기하면 뭐 누가 이상하게 생각하나? 1대1 대응하면 뭐 떠오르는 거 뭐 있어? 이 그래프를 만약에 그리게 되면 이 그래프가 증가만 하거나 또는 감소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혹은 뭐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이에요. 뭐 이런 게 떠오르잖아요. 그쵸? 뭐 떠오르는 거 다 뭐 공역과 지역이 같아요. 자, 이런 걸 잘 보시란 말이에요. 이 중에 이런 거 증가 또는 감소를 방금 그림에서 생각해봐요. 여러분들이 만약 K가 K가 아닌 다른 값을 고르면 당연히 1대1이니까, 그쵸? 지금 이 정의역과 공역의 원소 개수가 똑같이 있어야 되고 무수히 많지만 K가 다른 거에, 그쵸? 공역의 원소를 고르면 분명히 어떤 애는 또 K를 이렇게 골라야 돼요. 자, 이런 식의 크로스 관계가 만들어지면 안 되죠. 증가 또는 감소만 한다는 얘기가. 아니, 그러니까 보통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이해가 갔을 텐데 이렇게 있으면, 그쵸? 만약에 이게 대응 관계가 이런 식으로 가야 보통 이제 증가가 되죠. 값이 커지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감소만 한다라고 하시면 감소. 아니, 감소만 하려면 대응이 거꾸로 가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해 가요? 큰 놈이 작은 거. 그쵸? 그 다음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 이해 가? 이렇게 가면 안 되지. 이런 식으로 막 크로스가 되면 안 된다고.
아, 좀 뭔가 부족해요? 그래? 그러면 그림 그려볼까? 자, 아니 이렇게 크로스가 되면 이게 이렇게 다 내려가든지 이렇게 다 올라가든지 해야지. 이상한데? 그렇죠? 너무 막 그렸죠? <laughs> 네, 그러니까 좀 더 해볼까요? 그림을 한번 제가 그려드릴게요. 자, 그림을 아까 다시 했던 걸 이렇게 그렸잖아. 자, 그려놓고 보세요. X가 2였죠? 근데 정의역 자체가 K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1대1이 되려면 이 2차 함수가 반토막 이상을 잘라야 되는데 K가 뭐 이런 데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K는 2보다 작거나 같을 수 있어요. 아니 그래야 이쪽 그래프만 있을 거 아니야. 그쵸? 이게 반 이상 넘어가면 1대1이 아예 안 된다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K라는 애를 넣었단 말이야. 그쵸? K를, 정의역 K를 넣었잖아. 그쵸? 근데 얘가 가져갈 수 있는 값들 중에, 그쵸? 1대1 대응이 돼야 되는데 이 K 말고 K, K. 아니 값이 똑같다고 내 말은. 이해가 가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fx랑 x랑 연립한 거랑도 좀 비슷한 거예요. 아, 이건 또 기억나죠? Y equal x랑 연립했던 느낌? 아니 그래야 에헤 이분들 이해가 가셨을 텐데. 그러니까 다시 이거를 진짜로 제가 한 번이니까 완벽하게 그려드리면 이걸 다 지우고, 그렇죠? 이미 이 그림에서 이해가 갔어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얘를 이제 만약에 그린다 칩시다. 그렇죠? 그럼 대충 이렇게 그렸다 쳐요. 이렇게, 아이고 너무 찌글찌글 그러는데 어쨌든 대칭축 x가 2야. 그치? 이렇게 된 거죠? 이런 식으로. 근데 최소한 뭐 해야 된다? 반 이상은 잘라야 된단 말이에요. 반 이상. 그러니까 최소한 이 반쪽 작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정의역 자체가, 그렇죠? 이쪽에 있어야 돼. 이해됐죠? 근데 자, 여기에, 그쵸? 이 말 x에서 x로라 했잖아 아까. 그러니까 y equal x라는 직선, 그쵸? 역함수가 존재할 수 있고 뭐 이런 걸 비슷하죠? 이때 y equal x가 이렇게 있었을 거 아니야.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 이렇게 y equal x, 그쵸? 그러니까 x값과 y값이 같아야 된다라고 했잖아. x에서 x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교점이 여기 있잖아요. 얘 가요. 그러니까 fk는 k 이렇게 해야 여기 여기 여기. 그러니까 실제로는 그래프가, 그쵸? 그래프가 이게 쭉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만 있는 거라고. 실제로는 이렇게 존재해야 된다고. 이렇게만 있어야 돼. 이렇게.
그래야, 그쵸? K를 넣었을 때, 그쵸? 이해 갑니까? Y의 값도 K부터 시작해서, 그쵸? K보다 작은 값들을 넣었을 때 얘가 <laughs> X에서 X를 함수니까 똑같이 이렇게 똑같이. 그러니까 이 문제는 여기에 포인트가 있다고. 여기 X를 X 정의역과 공역을 이미 똑같이 만들어 놨다는 전제가 있기 때문에 K 넣어서 K가 된 거예요. 이해 가셨죠? 그냥 곧이곧대로 외우면 안 돼. 어? 아니, 곧이곧대로 외울 거면 뭐 2번 같은 거, 이거 똑같은 문제는 그렇게 풀어도 된다고. 그쵸? 근데 포인트는 어디에 있는 거야? 포인트는 여기에 있는 거라고. X에서 X로의 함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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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니까 얘도, 그쵸? FK는 K 이렇게 푸시는 거라고, 그냥. 마이너스 뭐 K제곱, 10K, 마이너스 18은 K. 이걸 푸는 거라고. 그래서 빨리빨리 풀면 K제곱. 네. 마이너스, 그쵸? 이해 가죠? 9K. 18. 그쵸? 그럼 K가, 네, 3하고 또 6이 나오는데, 그쵸? 5보다 작은 거. 그쵸? 대칭축이 5니까, 그쵸? 그러니까 3. 뭐 이렇게 빨리빨리 하는 거라고. 자, 너무 또 외우실까봐 비슷한 거 하나 더 드릴까요? 자, 자, 3번 문제 보세요. 이번에 XY가 틀려요. 그래, 이 문제의 핵심은, 그쵸? 이 XY에 대해서 하는 거야. X에서 X를 함수였잖아요. 1, 2번은. 3번은 이 2차 함수도 아래로 볼록, 이번에 아래로 볼록이죠? 자, 그 다음에 대칭축 X가 1이에요. 그쵸? 그럼 최소한 반 이상 잘라야 되고, 이번에는 작거나 같다가 아니라 X가 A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A가 어딘가 있었겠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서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반토막 이상 잘라서. 근데 1대1 대응이라고. 1대1. 하나씩. 근데 5잖아. 5, 5, 5, 5. 5, 5, 5, 5, 5, 5. 그러니까 A를 넣었을 때 5가 나와야 돼. 이해 가요? A를 넣었을 때 치역이 5가 나와야 된다고. 우선 5 말고 다른 거 안 된다니까. 개수가 정해져 있어서. 아, 그 5는 누가 가져가냐고. 왜 계속 값이 커지잖아. 증가만 하거나 이렇게 증가해야 되는데 A가 지금 제일 작은 애였단 말이야. 정의역 중에 A가 제일 작은 애야. 그 다음에 이 공역도 5가 제일 작고 5보다 크잖아. 근데 A가 5를 안 가져가면, 그쵸? 그래프가 계속 이 그래프만 뭐, 이 문제에서는 그래프가 증가잖아. 근데 A가 5를 안 가져가면 증가 값이 이렇게 커져야 되는데 5를 누가 가져가냐고. 5는, 그죠? A가 가져가야지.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Y가 5부터니까 A를 넣었을 때 또 그냥 외워갖고 A가 나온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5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넘어가면 1이 되니까 아, A가 1이었구나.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죠. 네. 충분히 이해 가셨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요 문제를 빨리, 네, 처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원리를 잘 기억하세요. 네. 푸는 거에 집착하지 말고.